안녕하세요. 다이트 다이어트입니다. 마트에 가면 무설탕, 0칼로리를 강조하는 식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설탕이 없고 칼로리도 제로라고 하니 건강에도 좋을 것 같은 생각에 무설탕이라고 적힌 제품을 집어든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막상 식품 성분표를 보면 단맛을 유지하고 칼로리를 줄이기 위해 발음하기조차 어려운 인공감미료를 첨가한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오늘 다이트 다이어트에서는 설탕을 대체한 인공감미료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이어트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콜라는 0칼로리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콜라와 비슷한 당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설탕 대신 소량의 인공감미료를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인공감미료는 설탕보다 훨씬 단맛이 강해서 적은 양으로 충분한 단맛을 낼 수 있고 전체 칼로리도 낮출 수 있어 다이어트에 좋은 조건을 가진 듯 보입니다. 하지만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라면 칼로리에 연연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칼로리는 신체 활동에 쓰이는 에너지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인데요. 칼로리가 부족하면 힘이 없어지고 기초 대사량과 관련이 있는 근손실이 일어나기 쉬우니 당질을 제외한 지방, 단백질, 채소 위주의 식사로 적당한 칼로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다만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은 영양소는 없이 안 좋은 칼로리만 가득하여 살이 빠지는 대사작용을 방해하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무설탕 식품은 말 그대로 설탕에 들어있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교묘하게도 설탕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갖가지 인공감미료가 들어있습니다. 인공감미료는 크게 당질과 비당질 감미료로 나누는데, 당질 감미료 중에는 설탕과 비슷한 수준의 당질량을 가지고 있는 것도 많아 반드시 식품 성분표 속 당질량을 확인해야 합니다. 당질은 몸속에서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혈액 속 포도당이 많아지면 지방으로 저장되는 속도가 빨라져 살이 찌기 쉽습니다. 따라서 가급적이면 혈당이 빨리 오르지 않도록 당질량이 낮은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당질이 없고 천연으로 만들어진 인공감미료는 마음껏 먹어도 괜찮을까요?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설탕이 가진 단맛은 중추를 자극해서 행복하다고 느끼게 만드는데요. 인공감미료는 그보다도 훨씬 강한 단맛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뇌가 그만큼의 쾌감을 느끼지 못해 오히려 더 강한 단맛을 찾게 되고 많은 양을 섭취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인공감미료를 과다 섭취하면 뇌가 단맛을 느껴서 혈당이 오르지 않았는데도 췌장에서 불필요하게 인슐린이 분비됩니다. 그로 인해 췌장에 무리가 가고 살이 찌기 쉬운 몸이 되는 것이죠.
많은 연구에서 인공감미료가 든 식품은 기본적인 생리작용을 방해하여 체지방을 키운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접하는 식품에는 설탕보다 더 빠른 속도로 혈당을 높이는 다양한 인공감미료가 첨가되어 있음을 알고 이를 분별하여 건강과 적정 체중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앞으로 필요한 다이어트 정보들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